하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? 오히려 돌아가신 선친들에게 더 정중한 예를 갖추고 돌아가신 그 기일이 되면 평소에 우리 선친들께서 좋아하셨던 음식을 준비해서 온 가족들이 함께 모여 그분을 추모하는 추모 예배를 드리고 또 이 음식 먹으면서 얘야, 이게 너희 할아버지께서, 이게 너희 아버님께서, 우리 아버지께서 좋아했던 음식이다. 아, 어쩐지 내 이거 나도 좋아. 이게 역시, 야, 이게 역시 유전인가 보다. 이게 바로 너가 좋아하는 이유가 우리 너희 할아버지께서 좋아하셨기 때문에 그런가 보다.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얼마든지 가족들이 모여서 우리 돌아가신 분들을 추모하며 그 예배 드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누가 뭐라고. 물론 제사를 지내는 형식에 있어서 문제를 제시할 수는 있지만, 그러나 추도 예배를 통해서 얼마든지 우리도 조상님들을 기릴 수 있음을 말아야 합니다. 사실 여러분, 제사가 조상신들을 모시는 것을 제외하고는요, 우리 문화 자체, 그 제사 문화 자체는 우리가 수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수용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부모님 기일에 온 가족들이 다 모여서 가족 간의 우애를 나누죠. 가족 간의 결속력을 나누죠. 얼마나 좋습니까? 얼마나 좋아요. 이게 제사 때문에 되면은 다 모이잖아요. 바쁜데도 다 모이잖아요. 그래서 그동안 어떻게 지내냐, 뭐 이런, 사실 그 제사 지내는 그 시간 몇십 분 딱 제외해놓고는 다 모여서 밥 먹고 이야기하고 친구, 뭐 교제 나누고 있지 않습니까? 그게 가족 간의 끈끈한 결속력을 다지는 거잖아요. 저는 그런 문화 조치는 우리가 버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. 나 교회 다녀서 제사 같은 거 안 지낸다. 아니, 말을 해도 그렇게 말하면요, 자기 스스로는 자기 신앙에 대해서 만족할 수 있어도 그것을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잖아요. 나 교회 다니니까 제사 안 지내. 아, 그럼 교회 다니면 제사를 다 버려야 되는 그런 말이구나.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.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. 오히려 제사 지내는 사람보다 더 정성껏 잘 준비해서 추도 예배로 돌아가신 어른들을 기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아 보이겠습니까, 이게. 그러다 보면, 아, 왜 기독교 신앙이 조상신을 섬기는 데 있어서, 아, 이 문제 때문에 절하지 말라고 그런 것이구나. 그런 거는 그렇게 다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.
여러분, 사회 관습도 마찬가지입니다. 저는 사실은 사회생활을 오래 하진 않았습니다. 한 1년 동안 조그만 회사 생활을 좀 다녀본 적은 있지만 그건 20대 초반에 있었던 일이고요. 아르바이트를 정도 할 정도고, 그냥 회사 생활을 안 해봐서 그 회사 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의 그 어려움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하지만 기본적으로 봤을 때 나의 신앙이 비록 세상 문화와 관습에 부딪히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 신앙의 잣대로 정죄하거나 판단을 하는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된다. 그게 더 오히려 더 위험한 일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20세기 최고의 변증가로, 기독교 변증가로 불리는 C.S. 루이스라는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여러분 들어보십시오. 그리스도인의 인이 특별한 이유로 어떤 것들, 즉 결혼이라든지 고기든지 술이든지 영화든지 어쨌든 그런 것을 포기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그런 일 자체를 악하다고 말하는 순간 혹은 그런 일을 하는 다른 사람들을 경멸하는 순간 그는 잘못된 일로 접어든 것입니다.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저는 얼마나 이 말이 참 마음에 와닿는지 몰라요. 지혜로운 거죠. 예, 우리가 이제 새롭게 신앙을 생활하면요, 마음속으로 양심으로 자꾸 거리끼는 게 있어요. 아, 내가, 이거 하면, 이거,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. 근데 거기에서 자꾸만 고민하고 타협하고 막 그러다 보면은요, 오히려 신앙생활에 낙후된 신앙생활을 보여요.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. 좀 더 적극적으로, 아, 나하고 맞지 않으니까 막 부딪히며 살지 말고 잘 이야기하고 해명하고 함께 더불어 살아가라는 거예요. 그렇다고 해서 동화되지 말라는 거예요. 동화되는 것이 아니라 좀 주도적 입장에 대해서 저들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가라는 겁니다. 자, 말씀을 마치겠습니다. 자, 이것은 사도 바울이 전통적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부딪혔던 그런 신앙적 문제였습니다만, 사실 이 문제를 좀 확대 해석해 들어보면은 지금도 역시 여전하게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 있어서 크고 작은 많은 문제들이 신앙적 양심에 자꾸만 부딪히는 것들이 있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믿고 내가 할 수 있는 그대로를 행하면 됩니다. 가리거나 숨길 필요는 없습니다. 또 나라에 따라서 문화 관습의 차이가 있습니다. 그런 것에 우리는 이러니까 너희가 그러면 안 되라는 식으로 생각하지 말고 좀 더 편협적인 자세에서 좀 더 이렇게 좀 설명해주고 좀 잘 이해할 수 있는 오해의 소지가 없을 정도로 오히려 자기의 신앙을 더 분명히 하고, 그런 일이 있을 때 내 자신의 신앙을 이야기를 하고 하다 보면 그거 이해해주고 그거 이상하다고 말하는 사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.
자, 오늘 이제 사도행전을 읽으면서 오늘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요. 여러분, 늘 명심하십시오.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주 하나님은 세상의 그 어떤 생각, 그 어떤 지식, 어떤 사상, 이데올로기, 그 모든 것들하고도 감히 상대할 수 없는 그런 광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. 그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좀 더 큰 마음으로, 더 큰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기도하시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앞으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크고 작으로 부딪히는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어떻게 어떤 자세로 그렇게 살아가야 할지를 이제 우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. 여러 가지로 부족하지만 그래도 하나님, 이 혼돈된 세상에서 더욱더 선명하게 우리의 그 믿음을 굳건히 하게 할 수 있게 하시고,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또 그렇게 당당하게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살다 보면 우리가 오해할 수도 있고 또 오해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어떤 순간이라도 하나님 아버지, 배척하거나 정죄하지 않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성령한 삶과 또 믿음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깨닫게 해주는 그러한 적극적인 그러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